안녕하세요. 영단기 토플 리딩 대표 강사 박세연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3월 달에 시험 보신 내용을 가지고 정리해 볼 시간인데요. 자, 1, 2월 달이 방학 기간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학생분들이 공부를 많이 하셨는데 이제 3월 달에 조금 늦어주신 분들은 3월 달에 시험을 보시는 그런 경우가 좀 많았습니다. 시험도 좀 많았기 때문에 여러 케이스를 좀 많이 보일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케이스를 잘 이해를 하고 가시면 그 다음번에 시험을 준비하실 때 훨씬 더 수월하게 가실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매번 시험 나온 경향들을 좀 보다 보면 앞으로 나올 만한 그런 상황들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내가 시험 가기 전에 뭘 준비해야 될지 이걸 확인할 수가 있으신데요. 자, 요새 이제 학생들이 문제를 풀러 이제 가시기 전에 이제 막 정보들 되게 여기저기서 막 모으세요. 근데 이제 사실 현강을 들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매번 업데이트 된 내용들을 많이 말씀을 드리지만, 이제 인강을 들으시는 분들은 보통 정보가 많지 않다 보니까 어떤 경우가 많냐면 그냥 아주 예전 자료를 가지고 이게 요새도 그렇게 나오나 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근데 사실은요, 토플이라고 하는 것이 좀 진화가 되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작년 하반기부터 굉장히 많이 바뀌고 있는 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막 진짜 예를 들어 5년 전 혹은 그 전에 있던 내용을 가지고 정리하시긴 조금 아닌 것 같고요. 자, 이제 뭘 말씀드리고 싶으냐면 저희 매번 요새 더미가 자주 나오고 있는 중이거든요. 리딩 더미가 나오는 경우는 지문이 몇 개 나올 때, 지문이 4개 나올 때 리딩 더미가 하나가 출제가 된다라고 했는데요. 제가 이제 매 강의마다 말씀을 드리지만 지문이 4개가 나올 경우에 리딩 더미는 아직까지 뭔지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푸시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이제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사실은 이제 이렇게 지문 4개, 3개가 나오기 전에 좀 예전 버전이죠. 아주 예전에는요, 지문이 3개 혹은 5개가 나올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때는요, 이제 한번 파트 하나 주고서 파트 하나 동안 20분 동안 풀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나서 파트 2로 넘어가면서 지문 2개를 주면서 40분을 줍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끝나고요. 어떤 경우에는 또 2개의 지문이 또 나와서 토탈 5개를 푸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근데 보통 그런 경우라면 맨 마지막에 나오는 세트는 가짜 문제, 더미 문제라서 그때는 점수에 반영되지 않았던 상태예요. 근데 구성이 지금하고 다르잖아요. 근데 그때 봤던 더미가 지금에 나오는 거는 아니고요. 그리고 또 그때 봤던 내용은 분명히 또 업데이트돼서 또 다른 문제에 기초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제일 많이 얘기하시는 게 그때 당시에 더미라고 나왔던 문제가 수메르 문명이라고 하는 게 있었거든요. 근데 막상 수메르 문명이 최근 들어서 출제가 여러 번 되고 있는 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존에 옛날에 더미로 쓰였다라고 해줘서 지금도 더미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시험장 가시면 오히려 진짜 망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집중해야 될 문제인데 문제를 대충대충 푼다던가 할 수 있는 경우니까 최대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문제를 파악하시고, 그리고 이거 어디서 분명히 봤던 주제인 것 같은데 라고 하더라도 문제는 다르게 출제될 수 있으니까 꼼꼼하게 문제를 풀어두신 게 중요해요.
매번 말씀드리지만 지문에 대한 이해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문에 대한 이해보다는 문제를 얼마나 정확하게 파악하는지 이게 중요할 수 있습니다. 자, 3월 달에는요. 난이도가요, 6 정도라고 보일 수가 있어요. 아주 높지 않죠. 무난하게 나왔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요. 자, 왜 또 무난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저희 주제가요, 생물, 지구과학, 인문, 역사. 그래서 인문이라고 하는 거는 뭐 특정 나라의 이제 우리 역사뿐만 아니라 뭐 산업 활동 같은 거 이런 것들 제가 저렇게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이제 나왔는데, 자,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어떤 내용이 더 자세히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크게 제가 요 정도만 지금 뽑아봤는데 볼게요. 처음에 이제 낮의 길이라고 해주는 거, 빛의 길이를 통해서 동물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라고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게 되고요. 자, 그리고 산업 발달을 하다 보니까 사회가 어떻게 진화하게 되어지는지 그런 모습. 그리고 공룡들에 대한 설명이 이제 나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곤충을 이제 곤충이 위장을 할 때 어떤 방식으로 위장하는지. 그리고 멸종을 할 때, 생물들이 멸종할 때 어떤 방식으로 멸종하는지라든가 그렇게 자세하게 해서 쭉 지문이 나오는데요. 저희 이제 내용들을요, 뭐 저랑 같이 뭐 70, 80, 90, 100 레벨을 들어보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이거에 대한 노출이 좀 많이 되었을 수 있지만 혹시라도 이런 정도의 내용이 노출이 안 돼 있다면 어떤 식으로 문제가 많이 나올지 좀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먼저 자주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낮의 길이와 동물의 행동이라고 하는 거. 기존부터 많이 출제가 됐던 그런 내용인데요. 자, 보실게요. 온도라든가 햇빛같이 외부적 요인으로 인해서 동물들의 행동이 달라진다. 그래서 각각 동물들에 대한 성향들 설명해 줄 수 있는 그런 지문이 나왔었는데 어떠세요? 이런 질문 나오면 무난하게 풀 수 있었을까요? 네, 그래도 아주 막 어렵게 나오는 그런 흐름은 아니었기 때문에 무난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산업 발달이 나타나면 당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게 뭐겠어요? 인구 증가, 가족 구성원의 변화, 혹은 기계 발달 같은 거 이런 것들이 나타나면서 같이 산업 발달이 나타나다 보니까 불안정한 고용 보장까지 이제 아주 일반적으로 술술 읽힐 수 있을 법한 내용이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자, 공룡이요. 이제 어때요? 특히 이제 백악기라고 해주는 특정 시기에 운석 충돌로 인해서 dinosaur이 멸종했다라고 해주는 말인데, 근데 막상 꼭 요러한 것만 가지고 dinosaur 멸종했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기 때문에 우리 dinosaur 멸종 얘기는 되게 고전적인 주제거든요. 그래서 보통 어떤 거 많이 나와요? dinosaur 멸종은 운석 충돌도 있고, 그다음에 화산도 있고, 또 뭐도 나올까요? 아이스 에이지도 있고 한데 이 세 가지 요건 다 아주 완벽한 이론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각각의 단점들을 제시해주는 지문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래도 그 중에 제일 어떤 이론이 낫다라고 해줄 수 있는 그런 경우도 나와요. 그래서 지금 요렇게 운석 충돌이라고 하는 게 그 중에 제일 일반적으로 많이 이제 그럴듯한 이론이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토플 리딩을 보다 보면 완벽하게 딱 떨어진 내용이라보다는 지금도 연구 중이야. 앞으로 이렇게 이제 하고 있을 거야 라고 해주는 그런 모습들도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일반적으로 많이 나왔던 주제이기 때문에 좀 수월하게 좀 읽었지 않았나 싶고요. 자, 그 다음에 또 곤충들의 위장. 특정 생물을 꺼내 들고 그러면서 생존하기 위해서 곤충에서 어떠한 색깔들 통해서 위장하는지 설명해 주는 건데요. 그리고 다행히 이제 위장술이라고 해주는 거 나올 때 보통 무슨 단어 써요? camouflage라고 해주는 단어가 나오면서 위장하고 숨는 모습들이 언급이 되겠죠. 그래서 수월하게 이 지문도 보였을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또 비슷하게 자, 종말인데요. 똑같이 dinosaur 얘기랑 비슷하게 나오는 듯한데 보세요. 자, 과거에는 외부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이루어졌대요. 외부적인 요인, 운석 충돌이라고 해주는 그런 건데, 근데 이제 이러한 동물 종말 형태가 인간의 활동에 어떤 영향을 주었고 어떤 변화를 가지고 왔는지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모습까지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아메리카 대륙에 처음 정착을 하게 되면서 발생하는 상황들. 자, 볼게요. 유럽 사람들이 미국이라고 해주는 그 땅덩이에 정착을 하게 되면서 그들이 정착을 하게 될 때 나타나게 되는 이론들. 그래서 왜 얘네들이 이동했다라고 얘기해주는 예를 들어서 뭐가 있냐면 뭐 피, 자, 무슨 여러 혈액형 타입 같은 거 이런 거라든가 dental type, 이빨의 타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얘네들이 분명히 이주했을 것 같아 라고 해주는 그런 근거들을 제시해주는 모습이 나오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되게 예전부터 출제가 됐던 그런 내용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요. 지금 보시면 새소리라고 적혀 있죠. 새소리 나오면 새소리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 뭐 선천적, 후천적이라고 나오는데 요거는 저희 90 플러스라고 해주는 수업에서는 되게 여러 번 형광에 다루고 있는 주제인데요. 새들이 보통 어때요? 자기가 타고 나서 이제 태어날 때 어떤 일정 소리를 가질 수 있는데 분명히 자기가 먹이를 얻기 위해서 좀 더 하이 피치, 좀 더 큰 소리를 내면서 엄마한테 구걸하겠죠. 그러면은 이제 먹이를 엄마 갖다 줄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보통 이제 우리가 이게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특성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얘네가 사는 환경이 어떨까요? 외부 환경이 되게 조용해요. 조용하다면 굳이 높은 소리로 얘기하지 않더라도 얘들이 음식을 얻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얘들이 되게 되게 시끄러운 도시 속에 살아요. 그럼 어떻겠어요? 당연히 그만큼 피치를 높여야만 어떨 수 있다? 그러면서 그 어떤 먹이를 얻거나 생존할 수 있다라고 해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소리 같은 경우는요. 새뿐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동물들을 제시해주면서 얘기하기도 해요.
그 중에 자주 나오는 게 개구리라고 해주는 거. 그리고 이제 새 뭐 일반적으로 나오고, 그래서 이제 보통 소리와 관련된 거 나오면 항상 언급하는 게 누굴까요? 지금 새하고 개구리가 있었고, 그다음에 또 보통 communicate 하는 방법 얘기할 때는 honeybee가 나오기도 해요. 근데 honeybee는 보통 어떻게? Honeybee는 보통 우리 뭐예요? 춤을 가지고 communicate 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그들의 특정한 어떠한 목소리라든가 행동들이 외부 조건에 어떻게 영향을 받는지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신석기 시대에 관련된 거 보아하니 어때요? 신석기 시대 같은 경우는 농업사회와 관련돼서 어떤 식으로 시작이 됐는지에 대한 얘기를 쭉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밀란코비치라고 해주는 이런 이론이 나오는데 Ice Age와 연관됩니다. Ice Age가 나타나게 되어지는 그런 계기를 보게 되는데 저희 어떤 부분에서 많이 볼 수 있냐면 교재 90 플러스에서 나오는 내용과 좀 연관이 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곧 영단기 이제 실전교재에서 보실 수 있는 그런 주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 내용에 대해서 이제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크게 9가지 정도 보셨는데 벌써 지난달에 봤던 내용들이 되게 겹치는 내용들이 많아요. 근데 시험장에 가셔봤자 어차피 우리가 매주 시험 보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스무리한 주제들이 매번 조금씩 변형되면서 그달에 출제될 수 있구나라고 하는 걸 확인하시면 좋겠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어휘 정리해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그렇죠? 자, 시험장 가시기 전에 주제가 이런 게 나왔으니까 부담을 덜 느끼고 가시고, 그리고 이제 어휘를 이제 보러 가실 건데요. 자, 초빈출 어휘들 완벽하게 다 기억하시고 가셔야 될 단어 드리겠습니다. 자, 거의 다 저희가 이제 초빈출 어휘라든가 혹은 이제 저희가 완전히 이제 초토화 어휘라든가 해서 다 습득을 하고 가셔야 되는 그런 단어들이긴 한데 간혹 공부를 안 하시는 단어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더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일 첫 번째 vicinity 뜻이 뭘까요? 근접한 장소라고 해주는 거기 때문에 surrounding area라고 해줄 수 있는 그런 단어로 근처 나오고요. 그리고 두 번째 gradual 무슨 말이에요? 점진적인. 그럼 점진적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막 급하게가 아니라 천천히. 그래서 어떠한 병이라든가 변화가 나타날 때 이제 천천히 점진적인 이란 말이라서 slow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component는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Component는 부분, 구성 요소예요. 여러분들이 제일 기억하기 좋은 단어가 뭐 있을까? Component. 왜 element 혹은 factor 이런 단어가 보통 이 단어와 함께 쓰는데요. 자, 그런 단어 안 나오고 이번에 뭐 나왔어요? Piece입니다. Piece가 뭐예요? 부분의 뜻을 가지고 있는 그런 단어이기 때문에 함께 쓸 수가 있어요. 근데 보통 우리가 piece라는 단어는 뭐로만 알고 있어? 그냥 조각으로만 알고 있다 보니까 연결시키기가 힘들 때가 있습니다. 보고 자, decipher이라는 단어는 해독하다. 해독하니까 그 내용에 대해서 알아채고 이해하는 거죠. Figure out.
그리고 그 밑에 adapt는요. 적응시키다, adjust. 완전 이건 토플 우리가 80 플러스에서 다 공부하는 단어입니다. peak은요, 정점, maximum. Appeal은요, 매력이란 뜻이죠. attraction. 그리고 그 밑에 lethal 하면 치명적인. 그래서 동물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독에 치명적이다라고 얘기할 때 쓰는 단어가 되겠죠. 그 다음에 그 밑에 invariably, vary란 단어가 변화하다인데 앞에 in 붙이고 뒤에 우리 형용사에다가 ly까지 붙였으니까 변화할 수 없게, 그래서 항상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말로 가고 disturb이라는 단어는 destroy라고 쓴 건데요. 생각보다 굉장히 출제가 많이 됩니다. 단순 단어임에도 불구하고 많이 나오니까 기억하시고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 ardent. 열정적인, 열성적인. 그래서 enthusiastic이라는 단어가 같이 쓰이는 거고요. 요 단어가 조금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compelling. 저희 같이 공부할 때 compel이라는 단어는 어떤 단어 많이 말씀해요? 강요하다라고 해주는 단어로 쓰는데요. compelling 하면 강요를 하다 보니까 힘이 있잖아요. 그래서 powerful이라는 단어를 써요. 근데 powerful이라고 해줄 수 있는 그런 단어를 쓴다라고 하는 건 그만큼 강렬해서 그만큼 설득을 할 수 있을 만큼의 어떤 내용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persuasive라는 단어로 출제를 여러 번 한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많이 나와요. 자, 그리고 restrict라는 단어는 confine라는 단어와 함께 쓰는데 또 다른 단어 뭐 있을까요? 자, limit이라는 단어 사용을 하죠. 그래서 이거 쓸 때는 보통 A limit B로 쓰기도 하고 혹은 confine B 그리고 또 restrict B 이렇게 사용도 하고요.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올 때 요거는 A라고 하는 것과 B라고 하는 것 사이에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요. 그리고 요거가 이제 조금 다른 형태로 쓰이면 어떻게 쓰일까요? 자, 무슨 뜻이요? 분명히 제한은 맞는 것 같은데 라고 해도 자, A가 B에 국한되다의 뜻을 가지고 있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라 자, 여기는 어떤 말? A가 B를 하지 못하게 하다, B를 제한하다라고 해주는 말이라면 밑에 있는 건 A가 B에만 국한돼서 B만 하게 되는 그런 의미입니다. 출제가 여러 번 된 단어예요. 자, 그리고요. 자, restrict은요. 그렇게 해서 confine 함께 보셨고 provided를 우리 아셨나요? 이 단어도 출제 여러 번 됩니다. if라는 단어로 아예 숙어처럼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scanty, 부족한, 결핍이죠. few. distinctive는 특징이 있는, 구분되는, 구별되는. 그래서 characteristics 같이 들고요. 그쵸? 그리고 lone, 하나의 single, resemble, 닮았으니까 look like. back up은 뭐예요? back up은 지지해주는 걸 supporting. 그 다음에 coincide with는 함께 발생하다, correspond to라고 해준 단어.
자, 그리고요. 자, restrict이 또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 3월 달에 두 번이나 나왔던 단어가 될 수가 있습니다. culminate는 정점에 도달해서 끝을 나타냅니다. 정점에 도달하 끝. 그래서 end란 단어와 함께 쓰이고요. irritating 무슨 말이에요? 화나게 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annoying. 자, 그 밑에 exploit 보이세요? exploit는 어떨 때 사용할까요? 이용하다. 자, 이용하다 해서 usefully를 쓰긴 썼는데요. 보통 저 exploit는 어떻게 쓰는 거예요? 사용을 하긴 하지만 내 이득을 위해서 남을 조금 이용을 해먹는 그런 느낌으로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일단은 utilize란 단어를 쓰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거 쓰냐면 우리가 보통 이 단어와 함께 써서 우리 take advantage of 이런 형태로 많이 씁니다. 자, 그리고요. 그 다음에 enabling 하면은 뭐뭐 하게 만들어주죠. 그래서 allowing 이라고 해주는 표현으로 쓰고 pioneer 하면 무슨 말이에요? pioneer. pioneer 하면은 네, 이거를 개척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개척적인 인데요. 자, original이라고 해주는 단어가 나오죠. original이 무슨 말이에요? 남들도 안 하고 지금 이제 내가 혼자 뭐야 개척하는 그런 모습에서 뭔가 우리 오리지널이라고 해주는 것은 새롭고 참신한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예요. 여러분들이 이 단어를 좀 기억하셔야 될 필요가 있거든요. 혹시 이 단어는 명사형으로 어떤 뜻일까요? 왜 우리 과자 같은 거 보면 오리지널 맛 뭐 이렇게도 써 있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오리지널이라고 해주는 것은 진짜 뭐야, 새롭고 참신한 걸 나타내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단어는 보면 앞으로 참신성, 새로움이라고 해줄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동의어 묻는 문제에서 오리지널 잘 적어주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단어는 명사형을 좀 잘 기억하신 데다가 얘를 가지고 동의어 묻는 문제도 꽤 여러 번 출제합니다. 오리지널 가지고 동의어 묻는 문제 뭐 쓸까? 오리지널 하면 자, 저희 new 혹은 novel 이란 단어들이 새롭고 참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죠? 자, initiate로 넘어가 볼까요? 그러면 initiate는 시작하다, start 틀리시는 분 거의 없을까 싶고요. 그죠? renewed는 어때요? 새롭게 하는 거기 때문에 새롭게 해서 뭐예요? 복구하는 거, restore. Slightly는 우리 small amount, 살짝의 뜻이고요. 자, 마지막 단어 보이세요? Set the stage for 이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Set the stage for 하면 무엇을 위해서 단계를 정해주는 거예요. Preparing environment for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뭐야? 무엇을 위해서 환경을 준비해줘요?
자, 지금 이 상황은 어떤 거예요? 뭔가 무언가를 위해서 미리 준비해두는 그런 상황인데요. 저희 해석해보면 충분히 이 답을 고르실 수가 있을 것 같아 보이는데 요새 추세가 이렇게 단어들을 몇몇 가지 엮어서 구처럼 출제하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학생분들이 그 단어 의미를 명확하게 파악을 못하고 그리고 중간에 단어 하나만 몰라도 오답들을 고르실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많이 쓰이는 것 중에서 이런 것도 있고요. 또 하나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이제 곧 보시게 될 단어라서 이 단어 한번 여쭤볼게요. 시험장 가시기 전에 단어 완전하게 이제 그래도 공부를 하고 가셔야 되는데요. 우리 공부 뭐로 하셨나요? 이제 몇몇 분들은 뭐 영단기 단어책을 공부했던 분들 계실 수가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저랑 같이 공부하실 때 초토화라든가 혹은 이제 초빈출 605일을 공부하셨던 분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자, 보세요. 거기에서 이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단어인데 respective란 단어는 각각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 그런 단어예요. 자, 이때 이 단어는 우리 각각이란 뜻을 가져서 제일 기억하기 좋게는 일단 separate 이란 단어로 써줍니다. 네, separate 써주는데 separate 가지고 묻는 문제는 형용사 묻는 문제고요. 여기다가 ly를 만약에 붙인다고 치면 그때는 어떤 단어가 나오냐면 자, 이거예요. In the order mentioned. 무슨 말이에요? 언급된 순서대로 라고 해줄 수 있는 표현이죠. 그래서 각각 우리 나중에 문장 보실 때 A, N, B를 만들었다. To C, N, D 하기 위해서. 대표적으로 뭐 에디슨이요 만든 장비가 뭐 있어요? 에디슨이 만든 것만 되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우리 이제 토플 지문에 많이 나오는 게 축음기하고 영사기가 있어요. 축음기와 영사기를 에디슨이 만들었어요. 뭐 하기 위해서? To see. 자, 축음기는 뭐 하기 위한 거예요? 음악을 듣는 거? 그리고 영사기는 필름을 돌리는 거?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자, 이렇게 그냥 써버리면요. 그냥 A라고 하는 장비와 B라고 하는 장비는 C 또는 D 하기 위해서 쓰는 거구나 라고 얘기를 하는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이 뒤쪽에 respectively가 나오게 되면 어떤 개념일까요? 각각이가 되면서 언급된 순서로 쪼개집니다. 얘는 얘, 얘는 얘 이렇게 나와서 A는 C 하기 위해서 B는 D 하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그런 장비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죠? 자, 우리가 앞으로 나올 만한 상황들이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장 가시기 전에 하실 일은 뭐 해야 되겠어요? 문제를 더 많이 풀어본다? 안 중요해요. 문제를 더 많이 풀어보는 거는 이미 그 전에 풀어본 거 가지고 복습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사실요, 리딩이라고 하는 건 네 과목 중에서요, 점수가 더디게 오르는 과목 중에 하나예요. 한번 볼까요? 이 리딩 같은 경우는 조금 점수의 벽이 되게 두꺼워요. 그래서 되게 많은 노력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 이미 그 전에 노력은 다 하시지 않았나 싶고요. 시험을 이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선 앞두고 있으신 분들은 어휘를요, 완벽하게 초빈출 어휘하고 그 다음에 저희 초토화 어휘 요것만 한번 꼭 훑어보고 가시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시험장 가서 바로바로 찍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안 그러면 여기서 단어 때문에 시간 보내시죠. 단어를 모르니까 지문에 대한 자신감도 없어지죠. 그러면 그 다음 섹션에 대한 자신감과 다 결여될 수 있는 부분이 많거든요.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이번 강의에서 지난 시험에 나왔던 주제를 쭉 훑어봤고요. 무난하셨죠? 그리고 어휘들도 괜찮으셨나요? 그죠? 충분히 여러분들 맞출 수가 있었지 않았나 싶고요. 그래서 충분히 여러분들이 다음번에 시험을 위해서 이 정도 준비되었다면 혹시라도 부족한 거 있다? 그럼 그 전달에 올라온 우리 이제 그 우리 인사이트 한번 보셔서 조금 더 단어 양을 늘려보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 이제 바로 시험 보실 분들 시험 잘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강의에서 내가 시험 잘 봤나? 한 번 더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 진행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